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최근 기독교 미디어가 국내 기독교인들에게 신앙생활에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최근 미국의 젊은 크리스천들도 기독교 영화를 효과적인 전도 도구로 생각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기독교 설문조사 기관 라이프웨이 리서치가 미국 크리스천 천팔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팔십일 퍼센트가 기독교 영화가 효과적인 전도 도구라고 답했는데요. 응답자의 십이 퍼센트는 기독교인이 아닌 주변 친구와 기독교 영화를 같이 본 적이 있다고 밝혔고, 비기독교인 친구와 영화를 본 응답자를 분석해 본 결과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가 이십육 퍼센트, 삼십오에서 사십구 세가 이십일 퍼센트, 오십에서 육십사 세가 팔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기독교 영화가 젊은 세대에게 전도 행동의 실제적인 도구가 되고 어느 정도 효과를 거둔다는 사실을 이번 설문조사가 어느 정도 증명하는 것인데요. 최근 개봉한 켄트릭 감독의 기독교 영화 더 포지는 개봉 삼 일 만에 북미에서만 누적 수익 육백육십만 달러의 박스 오피스 오 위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더 포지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경건한 멘토가 중요하다는 점을 알리는 작품입니다. 지난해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십 대들을 중심으로 영적 대각성 운동 실화를 담은 영화 지저스 레볼루션은 미국 박스오피스 삼 위를 차지하는 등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기반으로 한 영화 라이프 마크는 넷플릭스 글로벌 탑 텐에 진입하기도 했습니다. 기독교 영화 중에는 역대 종교 영화 박스 오피스 일 위를 차지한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국내에서도 개봉되어 이백오십만 명이 넘는 관객이 보았습니다. 이 영화는 예수님의 처절한 고난과 십자가형을 보여주면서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예수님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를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그런데 이천사 년작인 이 영화의 내용 중에 예수의 고난을 담은 부분이 지난 이천이십 년에 한 유튜브 채널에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의 조회수가 전 세계적으로 계속 늘어나더니 천칠백만 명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도 이 영화를 보고 댓글을 다는 이들이 많다는 것인데요.
최근 눈에 띄는 것이 무슬림들과 타 종교인들이 이 영화를 보고 예수님의 고통을 느끼며 이 같은 댓글을 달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인입니다. 예수님, 당신은 저의 왕이십니다. 나는 아랍인이지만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저는 가끔 이걸 봅니다. 제가 실수를 하더라도 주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분은 우리 모두를 위해 죽으셨고 그것이 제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나는 나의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만약 당신이 우리의 죄를 구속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오늘날 매우 비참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불 속에 던져졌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당신은 우리 모두를 위해 죽으신 분이십니다. 이 영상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죄인인 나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얼마나 고통을 겪으셨는지 떠올리게 됩니다. 영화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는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느끼게 해주고 있는데요. 이 영화를 만든 헐리우드 배우 멜 깁슨은 지난해부터 속편을 촬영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속편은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 부활로 예수님의 열정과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부활하신 지 사흘 만에 일어난 사건들을 포함하는 이십사 시간에 초점을 맞춘다고 했습니다. 깁슨은 이천사 년 영화가 그에게 정신적인 경험이었다고 말했는데요. 당시 그것을 만들기 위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의 은혜에 대해 묵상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기도합니다.